인텔 십이 세대 프로세서와 이십칠 인치 대화면이 만나 작업 효율성을 높이는 디클 올인원 PC Celeron 인텔 십이 세대입니다. 복잡한 설치와 작은 화면에 지치셨다면 이 제품으로 그 불편함에서 벗어나실 수 있습니다. 단순한 설치로 모든 기능을 한 곳에서 사용하실 수 있으며 넓은 화면으로 눈의 피로를 줄이고 작업에 몰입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합니다. 최신 인텔 Celeron 씨피유가 탑재되어 뛰어난 성능을 보장하며 컴팩트하지만 강력한 성능으로 고객님의 작업 환경을 새롭게 혁신할 것입니다. 지금 디클 올인원 피씨를 선택하여 더 나은 작업 환경을 경험해보세요. 지금까지 느린 컴퓨터 속도와 흐릿한 화면, 복잡한 설치 과정에 지치셨나요? 이제 그 모든 불편함을 디클 올인원 PC Celeron 인텔 십일 세대로 해결하세요. 이 제품은 최신 인텔 십일 세대 Celeron quad-core 프로세서와 SSD 저장 장치를 탑재하여 데이터 처리 속도가 빠릅니다. 또한 에프에이치디 해상도의 아이피에스 패널은 선명하고 생생한 화질을 제공합니다. 올인원 형태로 복잡한 설치 과정을 생략할 수 있어 더욱 편리합니다. 지금 바로 이 스마트한 선택으로 일상의 변화를 경험해보세요.